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TSF선과 이동평균선 21선의 골든 크로스 하는 이 부분, 그러면 주가가 우리가 TSF선과 이동평균선의 골든 크로스에서 우리가 주가 급등에 앞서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이런 패턴이 나오죠. 자, TSF선과 21선이 골든 크로스하고 그 이후에 이렇게 큰 급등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신호를 좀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이 TSF선의 고점과 저점을 알게 되면 우리가 이제 주가의 저점과 고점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미리 이제 만들어 봤는데, 자, 이 점선으로 표시된 이 부분이 뭐다? TSF선의 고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고점 부분이 표시되기 때문에 TSF선이 고점에서 하방으로 이렇게 꺾였을 때 이 부분이 바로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보시면 파란색 점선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TSF선이 저점에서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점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TSF선이 추세로 돌아 나올 때 우리가 이제 매수를 고려를 하는 거죠. 자, 21선과 골든 크로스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또한 이 부분 TSF선의 저점과 고점을 우리가 이제 파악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이 패턴을 만들어 주면 우리가 TSF선이 하락을 하더라도 다시 돌아 나올 때 이 부분이 지금 바닥이구나, TSF선의 바닥이구나. 그러면 이 저점에서 고점을 높이는 이 추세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하단 저점에서 이 점선이 나타나게 되면 지금 고점이 좀 올라가고 있다. 고점을 높이는 거고, 또 다시 이 부분에서 보면 또 점선이 나왔죠. 점선이 나왔다는 것은 어떤 겁니까? 이 부분도 저점을 올리는, 여기 돌아 나오는 이렇게 표시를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지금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이제 지난 걸 보면 이 부분도 그렇습니다. TSF선이 이렇게 하락을 하죠. 하락을 하면 여기서 붉은색 점선이 나타나게 되면 여기가 고점인 것을 알 수 있죠. 고점이 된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고점 있는 그 부분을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여기서 보면 하락이 됐다가 여기서 바닥을 찍고 이렇게 반등 나올 때 이 점선이 나타나면 TSF선이 저점을 찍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동평균선의 고점과 저점을 만들어 봤고, 이번 시간에는 TSF선의 고점과 저점을 알아볼 수 있는 그 기준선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으로 해서 TSF선의 고점과 저점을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수식 관리자에 들어갑니다. 이제 수식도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뭐 별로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수식 관리자 새로 만들기를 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TSF 고점과 고점 저점이죠. 자, 이렇게 뭐 지표명은 아무렇게나 하고, 자, 지금 수식 1번, 자, TSF에 이제 고점을 해야 되죠. TSF 고점. 자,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변수를 좀 만들어야 됩니다. TT라고 이제 변수를 할게요. 자, 그럼 TSF선을 이제 정의를 해야죠. 그러면 지난 시간에 TSF선의 그 수식을 함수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대문자 T, 그 다음에 소문자 T, TSF. 자, 이런 함수를 만들었죠. 자, 지난 시간에 함수 적용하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가죠. 종가 TSF선의 20선이죠. 자, TSF선의 20선. 자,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value n이라는 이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조건 만족 시, 조건의 만족 시 표시해줘라. 그런 함수가 있었죠. 그 함수 변수가 value n입니다. 그러면 value n, value n.
자, 1의 값을 넣죠. 그 다음에 TSF선에 이제 고점과 저점을 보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 되겠죠. TSF TT가 영봉전 TT가 1봉전 TT보다 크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되는 거죠. 지난 시간에 이제 21선 상승한 그 조건을 배웠었죠. 그 다음에 표시를 어디서 한다? TSF선에 표시를 해줘라. 그러니까 현재 TSF선의 그 위치에, 현재 위치에 표시를 해줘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TT. 자, 그러면 고점은 끝났습니다. 그러면 수식 2번에 TSF의 저점을 해야겠죠. TSF 저점 이라고 하고, 자, 앞에 있는 이 수식을 복사를 넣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합니까? 따옴표를, 부등호죠, 부등호. 자, 부등호를 바꿔서 하면 이건 뭡니까? 일봉전 TSF가 크다 이렇게 되면 저점이 되는 거죠. 저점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게 하루하루 이게 이제 점이 찍히게 되는 겁니다. 하루에 올라가면 점이 하나 찍히고, 자, 두 번째 그날에 올라가면 점이 두 개 찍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표시해주는 그런 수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라인만 설정하면 되죠. 라인을 점선으로 표현해야 되니까 원이 있습니다. 원에서 3포인트. 네, 저점도 고점은 빨간색으로 해야겠죠. 고점은 빨간색 원, 저점은 파란색 원으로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표시하고 요거는 3포인트. 그러면 고점과 저점이 이렇게 표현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원으로 이제 표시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은 가격이죠. 그 다음에 수식 검증. 아이고, 수식 검증 해볼까요? 이상이 없습니다. 뜨면은 작업이 끝났습니다. 닫기를 하고, 자, 일단 이걸 지워버려야겠죠.
자, 이제 지웠고요. 지금 수식으로 만들었던 TSF선의 고점과 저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TSF선을 먼저 추가를 해주고 TSF, 자, 선을 이제 설정한 다음에요. 21이죠? 라인, 제가 좋아하는 색상. 자, 이렇게 나온 다음에 겹치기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고점과 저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TSF선의 고점에서 TSF선이 하락을 하면 이 고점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 1봉 떨어졌을 때 점 하나, 2봉 떨어졌을 때 점 2개, 이렇게 표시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하락에서 상승할 때 보면, 자, 1봉 올라가면 점 하나, 2봉 올라가면 점 2개, 3봉 올라가면 점 3개입니다. 그러면 3봉 정도 올라갔을 때 매수로 고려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1봉 올라갈 때 점 하나, 2봉 올라갈 때 점 하나, 3봉 올라갈 때 점 하나 나옵니다. 자, 이런 모습이 보이죠? 자, 1봉 올라가면 점 하나, 이렇게 해서 고점과 저점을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신호 수식과 지금 현재 TSF선의 고점은 여기였고요. 그 다음에 TSF의 최저점은 여기였습니다. 자, 여기서 하락이 멈추고 돌아 나올 때 이 부분이 매수 고려를 하고 이런 시그널이 나오면 매수를 한다면 좋은 결과 나오겠죠? 자, 이런 부분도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해서 좋은 결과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저점에서 고점을 높이는 그런 추세를 볼 수 있는 거죠. 저점에서 고점을 높이는 추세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렇게 됐죠. 여기도 신호 나오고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도 신호 나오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 부분도 좀 살짝 짧게 나왔죠. 자, 요건 이제 골든 크로스로 보지 않고, 요거는 눌림받고 상승한 걸 보면 패턴적으로 좋죠. 여기도 보면 신호 나오고 이렇게 상승된 걸 볼 수 있죠. 알루코 보겠습니다. 알루코 여기였죠. 자, 저점도 올리고, 그럼 여기가 이제 TSF선의 고점이었다. 그럼 매도의 시점을 봤을 때 여기가 이제 매도의 자리였죠. 자, 여기서 꺾였을 때 매도를 해서 이 하방을 안 맞으면 되는 거죠. 자, 여기도 하방을 안 맞게 좀 조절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도 이 하방을 안 맞으려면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이 자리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고점 매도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참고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TSF선의 고점과 저점을 보면서 우리가 이게 이제 상승의 추세인지 하락의 추세인지에 대한 그런 이제 패턴을 볼 때 이런 고점, 저점을 만드는 이런 이제 패턴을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